딸이 약을 먹고 부작용 증세를 보이니까 의료사고를 의심한 아버지가 병원에 가서 약 처방해준 의사를 폭행했습니다. 그런데 이 아버지도 의사였습니다. 김준원 기자입니다.
종합병원 복도 씨씨티비 화면입니다. 한 남성이 의사와 승강이를 벌이더니 갑자기 얼굴을 때립니다. 멱살을 잡고 벽으로 밀치고는 다시 한번 폭행합니다. 폭행한 사람은 치과를 운영하는 A씨로 밝혀졌습니다. A씨는 지난달 십팔 일 생후 십일 개월 된 딸이 구토 증세를 보이자 병원 응급실을 찾았고 B씨가 진료한 뒤 약 처방을 했습니다. 그러나 딸이 부작용 증세를 보이자 지난달 이십칠 일 오전 B씨를 찾아와 주먹질을 한 겁니다. A씨는 병원 측의 의료 과실을 주장하고 있습니다. 병원 측은 약 부작용에 대해 충분히 설명했다고 주장합니다.
구토 증세를 그 완화하는 약재 중에 부작용이 설사가 있는 모양입니다. 부작용에 대한 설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애가 설사를 한다라는 이유로.
폭행을 당한 B씨는 전치 사 주의 부상을 입었고 경찰은 A씨를 폭행 혐의로 입건했습니다. KBS News 김준원입니다.